네, 시작합니다. 요걸로 많이 웃었으니까 요걸 한 방 때려줘요. 왜 앞에서 웃고 그래요? 네. 자, 뭘 멘트 한번 해야 돼. 자, 끌질하자 우리. <laughs>
잘 뚫읍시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뚫겠습니다. 네, 요거, 네, 지금 A 부재 요거 이제 13mm 가지고 끌 작업하죠. 왜냐면 15mm짜리 장부니까 15mm 정치수를 하면 아무래도 확장되고 늘어나니까 그 아래 단계로 적당한 끌이 지금 선택하신 그 끌이 아마 철마끌 13mm를 활용하게 돼요. 요거 금무게 마킹해서 한번 뚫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그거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18mm로 그려가지고 요 쌍끌 작업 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쌍끌 작업은 세트가 항상 두 개가 같이 다닙니다. 18mm가 이렇게 한 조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한 파우치 안에 이렇게 같이 구성이 되어 있어요. 거의 이제 세트처럼 되어 있는 거죠. 그 무게 중에 15mm짜리가 있어요. 요건 이제 완전히 빠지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빠지기 때문에 이제 사면 양쪽에 다 할 수는 없는 거죠. 9mm, 12mm, 15mm, 18mm 되어 있어요. 그럼 15mm짜리는 요거 A2 부재 한번 작업을 해볼 거고요. 18mm는 쌍끌에 맞춰져 있어서 요걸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15mm 파면서 여기도 연필로 다 지난번에 마킹 했었었죠. 목재가 젖어 있기 때문에 그 무게로 작업을 해도 잘 안 보여요. 이 자리들이. 이 건조된 나무 같으면은 그 무게 칼금처럼 마킹을 해도 나타나는데 젖은 나무들은 잘 안 보입니다. 그래서 연필 아니면 필기구를 이용해서 사용을 해주시고 좀 거리감을 약간 주고, 자가 준비가 안 됐으니까. 자, 30mm에 여기 15mm에 30mm 장부가 만들어져 있고 B부재가 꽂히게 되는 거죠. 예, 수장부가 준비되어 있고, 그런데 이런 것들은 시험에서 엄격히 정해져 있는 겁니다. 예, 30mm 거기에 또 노트까지 해놨어요. 장부는 길이 30mm에 바닥에 먹금은 따로 치수 표기 되어 있고 장부의 길이는 30mm라고 표기가 되어 있어요. 거기서 정해준 거는 반드시 지켜줘야 돼요. 예, 먹널 때 하다 보면은 현치도상에 그려놓고 하다 보면 여기를 마킹을 잘못하면 어떻게 돼요? 20mm 할 수도 있죠. 예, 그건 놓치면 안 됩니다.
그거만큼은 꼭 지켜줘야 되고, 그리고 조립을 해서 다 묻히니까 안 보이겠지라는 생각할 수도 있죠. 예, 그것도 절대 용납이 안 됩니다. 예, 감독 선생님들이 그냥 보시는 것 같아도 멀찌감치 봐도, 그리고 또 감독 선생님 눈에는 뭐만 보이냐면은 거기서 실수하고 에러난 것만 다 눈에 띄어요. 그런 것만 눈에 잘 보입니다. 그 행동이 벌써 달라져. 사람들이 뭐 에러나고 그러면 눈동자가 달라지고, 그럼 뭔가 조짐이 이상해. 가서 지켜보면은 뭔가 일을 저질렀어요. 그리고 또 요거 B부재 숫장부 할 때도 장부를 끊어버리거나 그런 또 실수하는 분들이 있어요. 반대쪽을 잘라가지고 장부가 이쪽에 있어야 되는데 톱이 반대쪽으로 가고 있어. 그런 실수 하신 분도 있습니다. 이거 뭐 가식적으로 뭐 어떻게 뭐 못질 해가지고 조립하면 안 보이겠지. 이거 안 됩니다. 다 발각돼요. 그리고 좀 세밀하게 감독하시는 분들은 조립 전에 한번 보여달라고 그래요. 보여주고 조립하시오. 그렇게도 해요. 그럼 다 둘러보죠. 장부는 제대로 돼 있는지. 사실 뭐 여기서 치수가 0.5 뭐 크거나 작거나 이 정도 1mm까지도 잘 감지는 안 돼요. 하지만 정상적인 위치에 장부가 있느냐, 거꾸로 잘라서 어디를 진짜 뭐 손질을 해서 붙였느냐, 아니면 있어야 될 것이 없거나 이러면 이제 문제가 되겠죠. 거기서 이제 뭐 설명을 해주고 이러이러해서 거기에 대해서 뭐 채점을 할 수가 없다라든가 작품으로 인정을 못 한다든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거는 잘 챙겨주시기로 하고요. 자, 끌질 할 때는 끌질 암장부는 자기 치수보다 항상 깊게 하라고 그랬죠. 뭐 한 2mm 좀 깊으면 어때요? 기능사니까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끌질하는 거에 대해서는, 끌질은, 그리고 시간을 조금 더 벌 수 있는 방법은 이걸 정치수 맞추려고 뭐 자로 재면서 30을 맞추려니까 얼마나 힘들어요. 좀 여유 있게 파서 여기서 좀 더 과감하게, 또 현장 시험장 가면 드릴로 또 1차 초벌 작업 할 거 아니에요. 드릴로 할 때도 드릴 욕심 부리고 뭐 10mm짜리 드릴을 씁니다. 그럼 10mm 드릴이 3번 들어가면 좋겠죠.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안 들어가요. 절대적으로 저희가 해봐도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사이드로 무조건 몰아줘요. 두 개밖에 못 팝니다, 이게. 드릴로 초벌 작업을 해도. 근데 드릴 중에도 이런 건 있어요. 센터 축이 달린 거, 그거는 좀 가능해요. 그렇지 않으면은 드릴 프레스에 물려놓고 밑에 볼반 바이스로 물어놨으면 이거 이탈 안 하죠. 뭐 시험장 가서 클램프로 물어놓고 이런 작업을 하다 보니까 중심축이 막 흔들려서 두 개 뚫고 나면 더 이상 욕심 부리면 안 돼. 안 뚫립니다. 흘러내려가서 안 되죠. 해보셔서 경험 있으신 분 계시죠? 자꾸 흘러내려가고 그러니까 양쪽 뚫어주되 끌이 들어갈 자리 양쪽 끝에만 도와주란 얘기예요. 그렇게 파주면은 훨씬 작업이 요 끊어내는 끌질 거기서 시간을 많이 뺏기거든요. 그리고 클램프 조일 때도 만약에 두 개를 조이거나 할 때도 되도록 이제 위로 상부로 조이지 마시고, 자, 이건 이제 레버 클램프니까 저는 이제 여기 여유가 있으니까 두 개를 조였습니다만 항상 클램프를 밑으로 보내주세요. 정신없이 작업하다 보면은 여기 클램프가 이렇게 나와 있죠. 얼굴도 다칠 수 있고 손도 위험하니까 그때는 클램프는 안전하게 뒤집어서 밑으로 내려주면 이제 위에는 안전하죠. 막 정신없어요. 이제 시험장 가면 막 기계 소리 막 나죠. 예, 가슴은 떨리죠. 실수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아니, 저 이어폰 헤드셋 뭐 써도 돼요. 예, 스폰지 귀마개 써도 되고.
아, 음악 들으면서 해도 상관없어요.
아, 음악을 못 듣죠. 왜냐면 핸드폰을 이미 앞에다 내야 되기 때문에 핸드폰이나 전자기기 어떤 뭐 오디오, MP3 플레이어 하나도 못 쓰게 돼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예, 기능사 시험 보러 가는데 수능 시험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전자기기 절대 그런 거 쓰면 안 되고요. 왜냐면 그런 정보로 담아갈 수도 있고 어디서 정보를 유출시킬 수도 있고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제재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끌질을 드릴로 뚫었다고 치고요. 여기 15mm 쓰면 좋겠죠. 그냥 저는 15mm로 바로 갈게요. 15mm로. 자, 끌질 할 때 서양 친구들 보면 이렇게 놓고 때려요. 이렇게 하지 말라고 그랬죠. 여기다가 쇠망치 가지고 뭐 끌을 이렇게도 치고 그러는데, 이러고 절대 건물. 끌은 잡으면은 자로 잡고 여기서 모든 걸 다 핸들링 해야 돼요. 개걸음 하죠. 예, 잘 움직이죠. 뭐 치수 맞춰서 어떤 위치라도 자유롭게 하고, 연필금은 절대 거리 간격을 약간 띄고 때려준다. 처음에는 때려주고. 예. 왜 놀라세요? <laughs> 찍어주고, 예. 섬유 방향으로만 계속 끊어주는 거예요. 반복적으로 끊어주고 계속 끊어주면 어떻게 돼요? 자, 저는 이제 뭐 드릴 초벌 작업 안 하고 그냥 맨살, 예, 처음부터 바로 찍어 나가는 거예요.
옆에 따지도 않.
예, 옆에 댈 거 없습니다. 예, 이렇게 작업해 주는 거고, 그러다가 여기쯤 오면 방향 돌려주는 거죠. 예, 연필금 신경 쓰지 마세요. 연필금은. 또 한번 다시 재차 작업 들어갑니다. 예, 켜켜이 뭐 시루떡 방향 맞춰서 계속 찍어내는 거예요. 예, 칩이 자, 충격에 의해서 바깥으로 튕겨 나가기도 하죠. 계속 잘라만 주는 겁니다. 그리고 끌질은 세 번 이상 때리지 말자. 제가 따당 따당 때리죠. 예, 따당 때려주고 이렇게 계속 때려 박으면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 지금 목재 사이에 끌이 붙잡혀 있죠. 이거 조심스럽게 옆으로 빼면 괜찮은데 지렛대 형태로 옆으로 제끼면 어떻게 돼요? 예, 날이 덩어리째 깨져 나와요. 덩어리째 뚝 떨어져 나갑니다. 아, 시험장 가서 이거 끌 훼손되거나 망가지면 어떻게 돼요? 예, 그렇지 않아도 지금 가슴이 조마조마한데 큰일 나죠. 예. 언제 거기서 갈아서 막 할 시간도 없어요.
거기서 날 갈아야죠.
그리고 지금 쓰시는 이제 철마끌은 그 깨짐 성질이 덜해요. 깨지는 끌은, 덩어리째 깨지는 끌은 고급 끌일수록 더 깨져요. 고급 끌이. 예, 이 중에서도 여기서 가장 잘 깨질 확률이 많은 얘들이에요. 여기도 보면 끌 중에 뭔가 좀 짧은 게 있어요. 저도 하드우드 작업하다 보면 깨트려요. 저도 하다 보면. 이렇게 조심스럽게 해도 어느 순간 깨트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망치를 계속 반복적으로 때리지 말라. 그러니까 여기 이 안에 시루떡처럼 끌로 층층이 켜켜이 찍어낼 건데 여기 욕심부린다고 마냥 찍는다고 덩어리째 그냥 폭 빠지나요? 절대 그렇게 안 나와요. 계속 반복적으로 때려서 다 섬유 조직을 다 끊어내는 겁니다. 제가 옆으로 끌 간 적이 없죠, 지금. 다 끊어내는 거예요.
깨끗하지 않아? 옆에 한번 칼집 내줘요.
아, 그건 마지막에 이제 정리해 주는 거죠. 다 작업하고 마지막에 자, 뭐 그리고 이렇게 작업을 반복하다 보면 요 모서리 부분이 흠집이 날 수도 있죠. 그래서 연필금을 그래서 살려놓는 거예요. 예, 그래도 뭐 기능사 시험 정도는 그렇게 뭐 이것까지 예민하게 하지 마세요. 예, 빨리 해서 속도전을 해야 되니까. 그렇지만 이제 작품을 만든 거나 어떤 좀 고급 제품들 만들 때는 이런 부분도 되게 예민하거든요. 이게 <clears throat> 갇혀 가지고 조립이 되면서 내부로 들어가면 괜찮은데 이 반대쪽 외관이 될 수 있죠. 외부 쪽에 여기 끌질하면서 뭐 일그러뜨리고 찌그러뜨리고 흠집 내면 어떻게 돼요? 예, 상품 가치가 확 달라지는데. 그래서 그런 습관들을 자, 여기까지 진행하면서도 마지막 가서 끌을 돌려주기 전까지는 계속 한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거죠. 계속 이렇게. 자, 벌써 많이 들어갔죠. 여기다가 드릴로 뚫어주고 나서 작업을 하면 얼마나 더 빠르겠어요. 그러면 지금 반복적으로 해야 되거든요. 한 절반 이상 거들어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끌 드릴로 작업을 만약에 할 생각이 있으면은 30mm 깊이가 있으면은 좀 더 깊이 파라는 얘기예요. 예, 바닥이 비어 있어야 끌이 진입이 빨라지죠. 예, 바닥에 뭐 면을 정확히 맞추고자 이면을 고르게 하려고 애쓸 필요 없다는 얘기예요. 그 시간 많이 뺏깁니다. 그렇게 하면. 그렇게 해주시면.